요즘 그리스도인들 중에도 하나님께 반항하는 분들이 꽤 있는 것 같습니다. 인생 최대 실수는요, 하나님께 반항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못 배워서 능력이 없어 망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반항해서 망했습니다. 우리가 남은 자의 축복을 누리려면 남은 자의 신앙을 가져야 되고, 남은 자의 반항을 버리고 고집을 버리고 생각의 틀을 바꿔야 됩니다. 때로는 이해할 수 없어도 하나님은 항상 옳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르는 말씀의 토 위에 여러분의 인생을 옮기고 생명의 터이신 예수 그리스도 위에 여러분의 인생을 옮겨야 우리는 남은 자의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꿈의 가족 여러분, 남은 자로 산다는 것은 믿음으로 견디고 이기는 삶이요, 남은 자로 산다는 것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이요, 남은 자로 산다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삶이니 이 남은 자의 축복을 누려 아름다운 면류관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